2022년 1월 24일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주교학자 기념일 제1독서 사무엘기 학원 5장 1절에서 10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이스라엘의 모든 집화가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우리는 임금님의 고륙입니다. 전에 사울이 우리의 임금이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전하신 이는 임금님이셨습니다.또한 주님께서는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고 이스라엘의 영도자가 될 것이다.하고 임금님께 말씀하셨습니다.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원로들이 모두 헤브론으로 임금을 찾아가자.다윗 임금은 헤브론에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 그들과 계약을 맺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세웠다. 다윗은 서른 살에 임금이 되어 마흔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헤브론에서 일곱 해, 일곱 해 여섯 달 동안 유다를 다스린 다음 예루살렘에서 서른 세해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다. 다윗 임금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에 사는 여부수족을 치려하자 여부수족 주민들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너는 이곳에 들어올 수 없다. 눈먼이들과 다리저는 이들도 너쯤은 물리칠 수 있다. 그들은 다윗이 거기에 들어올 수 없으리라고 여겼던 것이다. 그러나 다윗은 시온 산성을 점령하였다. 그곳이 바로 다윗성이다. 다윗은 세력이 점점 커졌다. 주 망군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마르코 복음 3장 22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학자들이 예수는 베일 제불이 들렸다 고도하고, 예수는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고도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셔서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떻게 사탄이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한 나라가 갈라서면 그 나라는 버텨내지 못한다. 한 집안이 갈라서면 그 집안은 버텨내지 못할 것이다. 사탄도 자신을 거슬러 일어나 갈라서면 버텨내지 못하고 끝장이 난다. 먼저 힘센 자를 묶어놓지 않고서는 아무도 그 힘센 자의 집에 들어가 재물을 털수 없다. 묶어놓은 뒤에야 그 집을 털수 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들이 짓는 모든 죄와 그들이 신성을 모독하는 어떠한 말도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용서를 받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매이게 된다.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사람들이 예수는 더러운 영이 들렸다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마귀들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 또는 하느님의 아드님이라는 예수님의 신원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을 따른다는 율법학자들은 이 사실을 절대 인정하고 싶지 않았나 봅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서 벨 예불에 사로잡히시고 마귀 우두머리의 힘으로 마귀들을 쫓아내신다고 모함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나라나 한 집안이 갈라서면 유지될 수 없듯이 사탄도 서로 갈라서면 버텨내지 못한다고 하시며 그들의 모순을 폭로하십니다. 마귀를 쫓아내시는 예수님의 능력은 마귀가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드십니다. 먼저 힘센 자를 묶어놓지 않고서는 아무도 그 힘센자의 집에 들어가 재물을 털수 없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마귀들린 이들을 고치신 기적들은 힘센 자인 마귀를 더 힘세신 당신께서 묶어 놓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예수님의 힘은 사탄이 결코 말살 수 없는 힘 바로 하느님께서 지니신 구원의 힘입니다.마귀들린 사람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행위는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느님의 강한 의지이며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께서 내려오시고 그분을 광야로 인도하신 것처럼 성령께서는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행적 안에서 활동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율법학자들처럼 예수님의 활동을 모함하는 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행위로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는 죄입니다. 내가 하느님의 영으로 마귀 들을쫓아내는것 이면, 하느 님의 나 라가 이미 너희 에게 와 있는 것 이다.